다음 뉴스입니다. 건강식품에 대한 과대 광고가 여전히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순한 건강식품을 마치 예방치료제인 것처럼 광고를 한다든지 제약회사에서 생산한 약인 것처럼 오인하게끔 광고를 하는 등 과대 광고 기법도 여러 가지입니다. 엄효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보건사회부는 오늘 건강식품이나 건강보조식품을 판매하면서 마치 의약품인 것처럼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게 광고를 한 여섯 개 업체를 적발해서 영업정지 등 행정처분했습니다. 행정처분을 받은 업체는 일양약품 식품사업부와 현대약품, 한중식품, 신창약품, 세방트레이딩, 명진상사 등입니다. 보건사회부에 따르면 일양약품 식품사업부는 건강식품 가운데서도 청량음료에 해당하는 영비천의 텔레비전 광고를 하면서 마지막 부분에 일양약품이라는 구호를 해서 소비자들로 하여금 음료를 의약품으로 오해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또 텔레비전 광고를 하면서 대중가요를 이용하고 있는 현대약품의 청량음료 미에로파이바의 경우 가사 내용이 제품의 성분인 섬유소의 영양학적 기능을 오해하도록 할 우려가 있다고 보건사회부는 밝혔습니다. 또 한중식품은 덩굴차를 기관지가 나쁘고 기침을 하는 사람이 마셔야 한다는 등의 광고 전단을 배포했으며 신창약품, 세방트레이딩, 명진상사 등도 건강식품을 팔면서 의약품과 같은 내용의 광고를 하다 적발됐습니다. 보건사회부는 이에 따라 일양약품 식품사업부와 현대약품에 대해서는 시정지시를, 그리고 한중식품에 대해서는 일 개월 동안 품목 제조 정지 처분을 내렸으며 나머지 업체들은 해당 시에 이첩해서 영업정지 십오 일에 해당하는 행정처분을 하도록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효섭입니다.